네, 다 같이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마지막으로 박수 한번 치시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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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자리에서.
안녕하십니까, 인사드립니다. 오늘 귀한 자리에 진행을 맡은 안동시청 공보실의 김주연입니다. 반갑습니다. 구월에 들어서 좋은 날씨에 함께 만날 수 있어서 영광입니다. 새로운 계절을 준비하면서 몸도 마음도 분주하실 수 있으실 텐데요. 지금 이 순간도 빠질 수 없는 중요한 순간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투자 활성화를 위한 이천이십사 년 안동시 발전전략 설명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 행사는 안동시가 주최하고 재경 안동시 향우회와 영가회에서 후원합니다. 행사에 대한 진행 순서를 안내드리겠습니다. 총 이 부로 진행, 진행될 예정인데요. 일 부에서는 국민의례 참석자 소개와 함께 인사 말씀, 이희범 안동시 투자유치자문단 위원장님의 투자유치자문단 활동계획에 대한 설명, 권기창 시장님의 안동시 발전 전략에 대한 설명, 기념 촬영, 안동시 홍보 영상 상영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또 이 부에서는 이곳 본행사장에서 만찬을 함께하며 행사를 마무리하려 하는데요. 하나 부탁 말씀 드리겠습니다. 오늘 귀한 시간 내서 발걸음 해주셨으니 이 하루가 끝까지 하게 마무리될 수 있도록 모든 참가자분들이 만찬이 끝나는 시간 채워서 이날을 빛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먼저 국기에 대한 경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바로 이하 국민의례는 생략하겠습니다. 이어서 네, 자리에 착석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설명회에 참석하신 내빈분들을 소개하려 합니다. 소개되신 분들께서는 잠시 자리에서 일어나 참석해주신 분들을 향해서 가볍게 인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권기창 안동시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다음 이희범 안동시 투자유치자문단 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금경수 재경 안동시 향우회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문상구 영가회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또 오늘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 귀한 걸음 해주셨습니다. 권영걸 국가건축정책위원회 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또 오늘 반가운 분들이 많습니다. 오늘 재경 안동시 향우회원, 영가회원님, 특히 원로회원님께서 많이 참석해 주셨는데요. 영가회 원로회원님, 신상학 회장님, 권경달 총재님, 이형준 회장님, 김두현 회장님, 신경성 총장님, 김봉구 교수님, 류필류 회장님, 권호, 권원호 부회장님, 김경한 장관님 참석해 주셨고요. 안동시 투자유치 자문단 위원장님들도 함께하고 계십니다. 계속해서 네, 먼저 이희범 투자유치 자문단 위원장님의 인사 말씀을 이어가려고 합니다. 투자유치 자문단 활동 계획에 대해서도 함께 설명드리려 하는데요. 이희범 위원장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지난 여름이 엄청 덥고 어, 지루했습니다만 어, 또 세월이 틀림없이 가을은 오고 또 겨울이 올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어, 이런 좋은 자리를 만들어주신 권기창 우리 안동시장님 어, 정말 고맙습니다. 어, 오늘 조금 전에 이 회의 전에 안동시가 어떻게 투자 유치를 어떻게 할 거냐 하는 투자 유치 자문단 회의를 했습니다만 여러 가지 좋은 의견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안동은 최근에 어, 우리 권기창 시장님 취임한 이후에 그 기회발전 특구라 그래가지고 어, 중앙정부에서 지정하는 기회발전 특구로 지정이 됐고요. 또 옆에 있습니다만 안동은 차세대 문화도시로서 어, 지정이 돼가지고 문화관광 사업을 많이 하고 있고, 또 안동이 교육도시로 지정이 돼가지고 어, 안동 국립안동대학하고 도립 어, 경북도립대학이 합쳐서 어, 새로운 그, 그, 특성화대학으로 어, 지정이 됐습니다. 우리 안동은 어, 여러 면에서 이제 어, 발버둥 치고 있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어, 사실 사람이 살아가면서 가장 소중한 단어, 두 가지 단어를 꼽으라 그러면 이 고향이라는 단어하고 엄마라는 단어일 겁니다. 이것은 나이가 들수록 들수록, 어, 저, 연, 경험이 들수록 엄마하고 고향은 정말 더 정답게 오는 것 같습니다. 우리 고향을 있어야, 어, 고향을 잘 돼야 나라가 우리가 잘 되고, 또 우리가 잘 돼야 고향이 잘 되고, 마찬가지로 시집간 저, 사람들도 친정이 잘 돼야 어, 저 시가가 잘 되고, 시가가 잘 돼야 친정이 되는 논리하고 똑같습니다. 오늘 그런 뭐, 자세로 어, 자리를 함께한 것 같습니다. 오늘 어, 대선 선배, 우리 권정달 선배님 이 자리에 함께해 주셨고, 어, 우리 저 김경한 장관님, 유성걸 위원님도 오랜만에 나오셨고, 오늘 저 특별히 권영걸 국가 저 건축위원회 위원장께서 오늘 어, 자리를 함께 하셨습니다. 우리 건축위원회는 어, 사실은 우리가 듣기에 좀 생소해 보이는데 우리나라의 건축 관련해서 어, 총괄하는 장관급 위원장이시고요. 뭐 그 전에 서울시 디자인 부시장을 했고, 어, 지금도 서울시의 디자인 관련해서 총괄을 하고 계십니다. 어, 해서 오늘 자리를 함께 모셨습니다. 오늘 어, 금경수 안동 향우회 회장, 또 문상구 영가 회장이 오늘 이런 좋은 자리를 어, 만들어 주셨습니다. 뭐 일일이 거명할 분이 많습니다만은 오늘 자리를 함께 해주신 우리 유필 회장님도 그렇고, 어, 우리 직전 우리 향우회 회장님들도 오셨습니다만은 오늘 어, 이런 같은 고향이라는 어, 이름으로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제가 아까 투자유치위원장 어, 위원회 회의하면서도 얘기했습니다만 안동이 우리 어렸을 때는 어, 초등학교, 중학교 다닐 때만 해도 안동에 국회의원이 두 명이었지 않습니까? 안동시에 하나 있고 구, 저 군에 하나 있고 두 명이었는데 어쩌다가 지금 한 명도 못 해가지고 맨날 선거 때 되면 누가 붙을까 하고 어, 고민해야 되는 이런 시대가 왔는데, 물론 국가 전체적으로 좀 인구 소멸, 저출산이 화두가 되어 있습니다만은 결국 이걸 극복하는 일은 기업입니다. 기업을 유치해야 먹고 사는 게 있어야 어, 사람들이 모이게 되고, 그래서 어, 안동에 이제는 이런 여러 가지 제도적으로 돼 있기 때문에 오늘 오신 분들은 모두가 안동시의 투자유치위원이십니다. 어, 그래서 안동발전위원회 위원이십니다. 그래서 임명장을 따로 안 드려도 안동이라는 출생 그 하나로 안동발전위원회 위원이시고 투자유치위원이십니다. 안동발전을 위해서 모든 고견을 주시고 어, 몸으로 공기차 시장한테 맡기지 말고 몸으로 어, 같이 안동발전에서 함께하는 이런 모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고맙습니다.
네, 황영재 준비해주신 투자유치 자문단 이야기 잘 들었고요. 계속해서 세 분의 인사 말씀이 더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늘 알차게 행사를 준비했기 때문에 인사 말씀은 삼 분 이내로 간단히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재경 안동시 향우회와 영가회에서 많은 도움을 주셨죠. 금경수 재경 안동시 향우회 회장님께서 인사 말씀을 하시겠습니다.
향우회장 금경수입니다. 저는 그 향우회장 한지 한 일 년 조금 넘었는데요. 그 오늘같이 뜻깊은 날 제가 이 축사하게 된 것을 너무나 기쁘게 생각합니다. 오늘 이 자리는 안동시가 주관하고 안동, 재경 안동향우회와 영가회가 후원하는 그런 마음으로 오늘 준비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제 외에 문상구 회장님 준비하시느라 고생 많이 했습니다.
오늘 이 자리는 작년에 우리 고향 안동이 바이오 산업단지로 지정이 되었고, 금년에도 지방 소멸 위기에 대응하고 균형 발전을 위해서 정부에서 역점적으로 추진하는 기회발전특구, 교육발전특구, 문화특구, 삼 대 특구에 지정이 되면서 안동시 발전을, 발전의 기틀을 마련하였습니다. 이런 쾌거는 지역 국회의원이신 김영근 의원님과 주변 공지창, 이희범 위원장님들 두 분과 그리고 실무, 수고하신 실무위원들의 그 역할로 인해서 이루어졌다고 봅니다. 이 자리에 계신 분들 박수 한번 쳐주시죠.
네, 구경수 회장님 말씀 잘,
오늘 새로운 안동, 도약하는 안동을 위해 안동시의 역점시책 설명회와 투자유치 활성화를 위해 출향인들과 함께한 자리인 만큼 향후인들 많은 관심과 좋은 의견 주시기 바라면서 인사말로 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구경수 회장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이어서 문상구 영가회 회장님께서 인사 말씀 해주시겠습니다.
예, 오늘은 우리 영가회 자리가 아니고 안동시청의 자리입니다. 저희들이 장소를 만들어드리고 여러분께 제가 전화 쭉 다 드렸죠. 오늘 많이 오셨습니다. 근데 코로나 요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감기로 에어컨을 많이 들여서 그런지 감기 걸려오면 갑자기 꼭 나오시는 분이 못 나오셨어요. 그래서 몇 분 자리가 미리 했는데, 그리고 시장님 많이 오셨죠? 네. 에, 아마 오늘 그, 뭐, 아마 여러분 중에서 많은 분들이 계시지만 일일이 소개드리고 해야 되는데, 오늘 시장님 말씀 또 투자 설명에 이 귀한 이 시간이 너무나 어? 할 얘기가 많아요. 그래서 오늘 우리 많은 우리 원로 회원님 이 자리에 계신 많은 분들이 계시지만 일일이 소개 말씀드리지 못한 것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다 양해해 주실 거로 믿습니다. 예, 아까 향후 회장도 말씀을 하셨지만 우리 안동이 운이 좋아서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삼 대 특구, 이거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전국에서 유일하게 안동만 삼 대 특구가 지정이 됐답니다. 우리 시장님이 로비를 잘 하신 것 같아요. 다만 이제는 해야 될 일은 투자를 유치하는 일이 남았습니다. 지금까지는 우리 안동의 국회의원과 안동시장님 아마 노력 덕분에 여기까지 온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뒤에서 도와주신 분이 누구 계십니까?
이봉 장관님 계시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세 분을 위해서 우리 향후 회장께서 아까 박수를 보냈지만 더 큰 박수, 응원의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짧게 얘기하고 하니까 다른 거는 다 거두절미하고 오늘 행사가 정말 의미 있게 결과가 되려면 여러분들이 열심히 듣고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이 투자유치위원이 되어야 된다고 우리 장관님 말씀하셨죠. 우리 시장님 열심히 설명하실 거고 되면 잘 듣고, 지금까지는 우리 국회의원과 안동시장님이 다 노력해서 여기까지 왔지만 너무 짐이 무겁습니다. 우리 서울 출향인사들이 하나가 돼서 밀어주고 당겨주고 직접 나서서 투자 유치를 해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 안동시가 도청 소재지답게 도시다운 도시, 발전하는 도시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박수 한번 치고 제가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동 출신이시죠? 권영걸 국가건축정책위원회 위원장님을 모시고.
권영걸입니다. 아, 제가 조금 늦었는데 이제 도, 도착을 하니까 왜 이 앞자리에 저를 앉히나 하고서 의아하게 생각했는데 아마 말하라고 <laughs> 오게 한 것 같습니다. 아, 아무런 준비 없었는데 이 참, 어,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저는 안동 예안에서 태어나서 예안에서 자랐습니다. 아, 초등학교까지는 예안국민학교를 다녔고 아, 그 다음에는 서울에 올라왔습니다. 저희가 오형제인데 아버님이 다섯 아들을 전부 예안국민학교 다니게 하고 그 다음부터는 전부 서울로 오게 했는데 이 지방시대가 열리는 줄 아버님이 알았으면 안동고등학교를 안동고등학교까지는 좀 다니게 했을 것 같은데 제가 올라오느라고 좀 관시가 일찍 좀 약합니다. 언제나 아, 그러나 이님을 아, 자랑하고 자부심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안동 출신이라 그러면은 이 저 사회생활을 할 때 무조건 오십 점은 따고 들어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안동에 에, 평생 큰 신세를 지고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디나 가든지 간에 안동 출신이라 그러면 다 믿어줍니다. 그리고 세상에는 여러 사람이 있지만 뭐 무도한 일은 하지 않는 사람으로 여겨주기 때문에 많은 혜택을 받았습니다. 저는 지금 이 대통령 직속 국가건축정책위원회를 맡고 있습니다. 이게 제 칠 기이니까 아, 발족한 것이 이명박 대통령 시절에 발족을 했으니까 지금 한 십육 년째 되는 위원회인데요. 이게 전자상거래 용어로 얘기를 하자면 비투씨가 없다 보니까 일반 국민들이 잘 모릅니다. 모르는 위원회입니다만 여러 가지 일들을 저희들이 하고 있습니다. 아, 국가 상징 공간을 아, 어떻게 지정하고 어떻게 에, 해야 하느냐, 발전시켜야 되는가, 이런 것에서부터 또 오늘날 기후변화가 국가적 아, 큰 아젠다이듯이 거기에 대응해서 어, 목조 건축, 목조 도시로 이 콘크리트 시대를 마감하는 뭐 그러한 연구도 하고, 또 지금 수출이라 그러면 전부 이 제품이나 어떤 상품을 생각하는데 건축도 도시도 어, 수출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크라이나 아, 전쟁이 언젠가는 끝이 날 텐데 그, 이, 그 지역에 어떻게 건축 수출을 할 것인가, 아, 뭐 이런 것까지를 포함해서 어, 저희들이 하고 있고요. 또 이, 이 아이티 강국 대한민국이 이 스마트 기술과 도시건축을 어떻게 연결해야 하는가 하는 것에 대한 아, 다층적인 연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뭐 전국적으로 어, 공가 빈집이 십삼만 개가 넘어갔고 이 폐교가 사천 개가 넘어갔는데 이것을 어떻게 도시재생에 활용할 것인가, 그리고 이 저출산 고령사회로 가고 있는 한국의 도시건축적 해법은 어떠한 것이 있는가, 이런 등등을 어, 연구하고 정책 개발하고 이것을 전국화하고 현장화하는 아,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위원장이 되고 난 다음에 전국의 각 지자체와 많은 관계를 맺고 있는데 정작 저희 고향인 안동과는 아직까지 아무런 이 관계를 맺지 못했습니다. 앞으로는 아, 저희가 아, 권기창 이 시장님하고 적극적인 이, 이 연락하면서 아, 저희 국가건축정책위원회가 안동의 발전을 위해서 어떠한 도움을 줄 수 있을까를 아, 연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어르신들 이렇게 만나 뵙게 되어서 대단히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